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디까지 하다 말았냐면 요거 이제 일 차 메뉴까지는 만들었죠. 그죠? 일 차 메뉴까지 만들었는데 아직 안 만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차 메뉴죠. 음. 그러면 여기 이 차, 이 차 메뉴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차 메뉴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마크업을 해야겠죠. 마크업을 다시 해야 돼요. 어, 그러면 어, 얘도 이제 전체적으로 퍼져나, 퍼져나가 있고 메뉴가 어떻게 돼 있다? 중앙으로 이렇게 갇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어, 지금 요 상태에서 이제 요 상태는 사실 일 차 메뉴인 거고 이 차 메뉴는 여기 UL 안에다가 어, 만들 건데 음, 일단 여러분들한테 좀 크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요거를 어, 이렇게 쓸게요. 원래는 우리가 지금 있는 거는 어떻게 돼 있냐면 유엘한테 flex랑 에이치풀이 걸려 있어요. 그 이건 왜 걸어놨죠? 일단 메뉴 한 줄로 보이려고 걸어놨고 그 다음에 높이 받아오려고 이제 에이치풀을 준 상태죠. 그죠? 그럼 얘네가 일 차 메뉴이기 때문에 어, UL 이거 한꺼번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UL 그 다음에 flex H풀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걸려 있는 거고 그 다음 메뉴가 총 일곱 개였죠. 일곱 개, 일곱 개. 그 다음에 href 샵 이런 식으로 일 차 아이템이라 쓰겠습니다. 아이템. 음. 어, 제가 왜 이거 그냥 붙여서 쓰냐면 아, 나중에 어차피 이거 바꿀 건데 더블 클릭하면 얘가 이 문장이 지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수정하기도 편해서 이렇게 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일 차 아이템으로 일 차 아이템까지 좋아요. 그 다음에 일 차 아이템의 형제로 와야 되는 건 뭐죠? 그냥 이제 원래라면 우리가 이, 그냥 만들면 이 차 메뉴를 해가지고 UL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플러스 어, 즉 형제로 div가 와야 됩니다. 이 div의 역할은 뭐다? 메뉴가 전체적으로 퍼지는 역할. 어, 메뉴가 전체적으로 퍼지는 역할이고 그 다음에 거기 거기다가 그의 자식으로 뭐가 와야 되냐면 div con이 와야겠죠. 컨테이너. 음. 컨테이너가 와야지 메뉴가 이렇게 중간에 갇힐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어, 컨테이너가 와야 되는데 어, 얘는 바깥쪽에 있는 이 메뉴는 이, 이름을 좀 붙일게요. 메뉴 일에 음, 서브 메뉴다. 어, 서브 메뉴다. 어, 이런 식으로 어, 메뉴 일에 서브 메뉴다 해가지고 뱀 방식으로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했으니까 이 컨테이너의 자식으로 또 누가 와야 된다? 이 차 메뉴가 와야겠죠. 그거는, 그거는 여기다가 자식으로 이렇게 쓸게요. 어. 자식 선택자 쓰시고 UL 얘도 flex. 자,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들 밑, 여기 이 커피, 커피 이야기 스타벅스 요 녀석들이 하얀색 글씨가 이 차 메뉴고 그리고 얘네들이 삼 차 메뉴인 거 아시겠죠? 그죠? 음, 그러면 여기다 어떻게 한다? 어, 일단 이 차 메뉴이기 때문에 얘네가 한 줄로 누워야 되니까 이렇게 줘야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li 곱하기 몇 개? 한 다섯 개 정도 하겠습니다. 근데 다섯 개 주는데 여기다가 flex 일 줘가지고 얘가 적절하게 나눠 가질 수 있도록 할게요. 이 차 메뉴가. 음, 됐고, 그 다음에 A 되고요. 그 다음에 href 샵 어, 이런 식으로 쓰시고, 어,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 얘는 이 차 메뉴 아이템, 이 차 아이템. 음. 그 다음에 그의 형제로 뭐가 와야 돼요? 삼 차 메뉴는 얘 형제로 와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 그대로 복사하면 되죠. 근데 얘는 어, flex가 필요 없죠. 어, flex가 필요 없고 요것도 어, flex가 굳이 줄 필요 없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나? 음. 그럼 얘는 삼 차 아이템이죠. 삼 차 아이템. 몇 개, 한 다섯 개 정도만 하고 나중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이제 합쳐가지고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요거 복사해서, 자, 요거는 주석 걸게요. 어, 주석 걸고 어차피 이 차 메뉴는 가져와야 하기 때문에 어, 요거 탭 누르면 어, 탭, 어, 뭐야, 왜 안 만들어져? 음, ul flex 이 차 메뉴 오타가 났나? li 곱하기 일곱 개. 음? 자, 어디서부터 안 만들어지는 거야? 어, 만, ul flex 이 차 아이템까지 만들, 일 차 아이템이 안 만들어지네? div 메뉴, 음, 뭐, 뭐지? 자, ul flex 준 다음에 h풀 줬죠? 잠시만요. 잘라서 실행해 볼게요. 음, 이거 정상적으로 실행되고, 자, 뭐야, 왜 div 컨테이너 안 합쳐져서 그런가? ul flex, 아, 이게 안 합쳐졌구나. 어, 오케이, 됐어요. 음. 어, 오케이, 됐어요. 음, 그러면 일 차 아이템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겠죠. 음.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작업을 할 때 이 차 아이템은 숨겨주고 시작하는 게, 그러니까 n차 메뉴는 숨겨주고 시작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러면 이제 메뉴 일, 요 녀석을 이제 display none 처리해가지고 숨겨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여기다가 메뉴 서브 이 녀석을 디스플레이 뭐, 뭐 처리한다?
None 처리하면 되겠죠. 음. 됐어요. 어. 뭐 요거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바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서브 메뉴의 역할이 뭐죠? 이제 전체적으로 퍼지는 녀석이니까 일단 여기다가 position absolute 주시고 left 영, 영 주시고 너비는 백 퍼센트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도 미리 주도록 할게요. Background color 보니까 요거 A랑 A 요 녀석이랑 색상이 똑같죠? 음. 이렇게 음, 네. 나중에 이거는 변수로 좀 바꿀 수 있으면 바꾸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누가 hover해 있을 때 이 엘아이가 hover 됐을 때 메뉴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PC top-bar에 그 다음에 ul, li 이 녀석이 hover 됐을 때 누가 나온다? 이 메뉴 sub 이 녀석이 나오면 되겠죠. Display block block 처리해 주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어, 이렇게 음, 자, 정상적으로 잘 나오죠. 자, 근데 이제 이 차 메뉴를 꾸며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차 메뉴한테 접근을 해야겠죠. 자, 이 차 메뉴 접근은 어떻게 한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쓸게요. 이 차 메뉴 아이템 음, 텍스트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구, 이렇게 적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는 여기다가 지금 컨테이너가 있죠? 그러면 ul li a잖아요. 그죠? ul li a 이 녀석이 이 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죠. 어, 얘는 컬러를 화이트로 주시고 그 다음에 font weight도 좀 줄게요. Font weight도 bold. 그 다음에 어, 패딩도 좀 줘가지고 십 픽셀 영. 그러면 위아래로 어, 좀 떨어지겠죠. 아, 그죠. 얘가 지금 display block이 아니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차, 삼 차 메뉴는 display block으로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다가도 블럭 주고 삼 차 메뉴한테도 블럭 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한꺼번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다가 이 차, 삼 차 메뉴 아이템 공통 속성 아이템 텍스트 공통 속성이라 쓸게요. 그러면 요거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컨테이너 여기 중간 있죠? 자르면 돼요. Display block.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어, 다 되는 거죠. 뭐 사 차 메뉴는 없지만. 어, 그럼 패딩도 정상적으로 잘 들어갔어요. 자, 이제 삼 차 메뉴로 골라내야겠죠. 삼 차 메뉴 아이템 텍스트. 자, 요것도 뭐 사실 요거 했으면 크게 어렵진 않죠. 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li, ul, li, a. 이 녀석이 삼 차죠. 자, background color red 칠해볼까요? 얘네들이잖아요, 얘네들. 어, 얘네들. 그러면 얘네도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컬러가 있는데 컬러 한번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control shift C 누르면, 자, 메뉴 한 상태에서 control shift C 누르게 되면 어, 뭐야, 왜 안 돼? 어, 이렇게 지정이 되죠. 그러면 색상이 샵 구구구 구구구인데 이 샵 구구구 구구는 굳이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안 써도 샵 구구구만 딱 써도 상관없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적어도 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얘네가 너무 딱 붙어 있죠. 그래서 패딩도 좀 줄 거예요. 패딩 한 삼 픽셀, 한 오 픽셀 줄까요? 어떻게 되나? 위아래랑 너무 떨어지니까 한 삼 픽셀 정도 줄게요. 음. 됐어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주면 되지 않을까. 너무 붙나? 이 픽셀? 이 픽셀 정도 줄게요. 어, 그냥 타협합시다. 자, 그리고 글씨도 작아요. 글씨도 작은데 얘 사이즈 보니까 십사, 사이즈가 십사네요. 음. 아니면 클릭해보면 알 수 있죠. 클릭해보면 여기 열어보면 폰트 사이즈가 어떻게 돼 있나? A. A라고만 되어 있네. 그냥 사실 뭐 적당하게 줄이면 되긴 하는데 사이즈, 폰트 사이즈 안 나오나? 원래 나올 텐데. 폰트 사이즈. 음, 아, 십이 픽셀이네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십이 픽셀이라 나오죠. 어, 그럼 십이 픽셀이라고도, 어, 적어주면 되는데 폰트 사이즈에 십이 픽셀. 음. 너무 작으면 좀 바꿀게요. 어, 너무 작은 것 같죠? 우리는 한 십삼, 십사? 십사라 해볼까요? 음, 십사가 좀 적당하겠네요. 어. 그리고 이제 위에도 조금, 그러니까 밑에도 조금 떨어뜨려 줘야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음, 유엘. 자, 얘들 계속 칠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작업할 때마다 background color 칠해보는 거죠. 그러면 이 유엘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뭐 줄 거냐면 margin bottom을 좀 줄게요. 한 십오 픽셀 됐어요. 어, 그러면 밑에도 살짝 떨어졌고, 그러면 얘는 됐고, 됐고, 그 다음 또 뭐 해줘야 될까요? background color는 어 뭐야, margin bottom을 지워버렸네. margin bottom을 십오 픽셀. 자, 됐어요. 그러면 요거는 좀, 좀 더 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그냥 넘기고요. 일단 얘도 지금 보면 A도 이 일 차 메뉴도 조금 떨어뜨릴까요? 여기다가 음, 어디다 주는 게 좋으려나? 여기다 줍시다.
여기다 줍시다. 여기서 여기다 뭐, 뭐 하면 되는 거야? 어, margin top을 얘도 한 십 픽셀 정도? 십 픽셀 정도 주면 될 것 같은데. 어, 됐어요. 십 픽셀 정도 주니까 이 정도 떨어지네요. 자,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 차 메뉴는 사실 뭐 여러분들이 다 된 거죠. 음. 다 된 건데, 어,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이, 이 What's News 보면 얘는 이제 메뉴가 다섯 개가 있죠. 그죠? 다섯 개가, 근데 다섯 개가 아니라 사실 몇 개 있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에 여섯 개 있죠. 여섯 개. 어, 이거는 뭐 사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 지금 이제 다섯 개 있는 상태에서 하나를 밑으로 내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밑으로 쭉 내려서 일 차 아이템 세븐이라고 되어 있는 녀석 있죠. 이 녀석인데 얘가 지금 유엘이, 유엘이 디스플레이 뭐죠? 블럭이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li 음, a href 샵 얘는 뭐라 할까요? 그냥 기본으로 들어오면 wallpaper네요. 그냥 wallpaper로 적어줄게요. Wallpaper. 얘는 wallpaper. 그러면 알아서 밑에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됩니다. 보이죠? Wallpaper 해가지고. 근데 이제 요거 ul 자체를 margin bottom을 이렇게 주니까 너무 떨어지네. 괜찮나? 어, 괜찮은 것 같네요. 어. 그러면 한 십삼 픽셀로 바꿔볼까요? 음, 크게 티가 안 나네. 이십 픽셀 하면 어떻게 되지? 아, 티가 나긴 하군요. 한 십 픽셀? 음, 십 픽셀로 타협 봅시다. 음. 자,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 차 아이템만 가, 간단하게 이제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를 어떻게, 요거 그대로 복사해 볼게요. 일 차 아이템. 자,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거 계속 이렇게 쓰, 쓰는 거 여기다가 이제 이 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수정하려면 번거롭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fold all이라고 있어요. 폴드가 접, 접는다는 거죠. 그러면 다 접혀요. 이렇게. 그러면 저는 어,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일 차 메뉴를 찾아갈게요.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얘가 이제 숨겨져 있죠. 그럼 여기다가 차례대로 요거 넣어주면 돼요. 일 차 아이템만 커피. 그 다음에 이 차 아이템 스토어. 자, 일 차 아이템만 지금 같이 할 거고 어, 삼 차, 사 차는 여러 이 차, 삼 차는 여러분들이 채워 넣어 보세요. 요거 하신 다음에 하고, 왜냐면 그것까지 채워 넣게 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것도 이렇게 넣어 주시고 얘도 자, 됐어요. 자, 됐다. 어. 자, 그러면 일 차 아이템은 뭐 정상적으로 집어넣어줬죠. 음. 자, 그런데 이제 우리 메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금 여러분들? 얘는 팍팍팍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위에서 아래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얘는 원래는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자바스크립트를 안 배웠기 때문에 원래라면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가지고 이거를 해야 돼요. 어, 원래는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도대체 요거를 어, 씨에스에스만으로는 어떻게 구현할 수 있, 있을까? 구현 가능합니다. 근데 이런 애니메이션 효과 같은 거 있죠. 이 애니메이션 효과 같은 경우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display none 주고 블럭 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아무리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고 싶어도 none이랑 block, none, none을 주게 되면 애니메이션이 참고로 안 먹습니다. 어, 애니메이션 참고로 안 먹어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어. 자, 그러면 자, 일단 얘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이, 일단 얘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높이라는 게 있죠. 그죠? 어. 그러니까 얘가 지금 높이가 어떻게 돼 있나? 이거 잠깐 쫙 펼쳐볼게요. Unfold. 그러면 피씨 top-bar 뭐, 뭐 사실 높이라기보다는 지금 이제 div이기 때문에 이 녀석이 요, 요 글씨가, 글씨가 가지고 있는 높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요 녀석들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 방법이 있어요. 어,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얘네들의 높이를 줄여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줄여준다는 게 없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height를, height를 영으로 하면 돼요. 어. 자, 그러면 height를 높이를 영으로 했기 때문에 어떤 게 발생해요? 자, 기본적으로 지금 이 메뉴 서브 메뉴라는 거는 div 말, div를 말하는 겁니다. 이 안에 있는 텍스트, 여러분들이 높이를 영 줬다 해서 그 안에 있는 텍스트까지 줄어들 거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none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묶여있는 게 사라지긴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높이를 줄인 거는 그 걔가 가지고 있는 높이를 그냥 줄인 거지 어, 걔, 그 안에 있는 텍스트까지 줄인 건 아니에요. 그러면 그 텍스트가 어쨌든 높이가 사라지면서 뭐가 발생한 거예요? 넘침이 발생했잖아요. 그러면 넘침이 발생했을 때 쓸 수 있는 속성이 뭐다? 오버플로우라 했죠. 그러면 이 오버플로우 속성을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히든을 주게 되면 넘친 녀석들을 숨겨줍니다. 보이시나요? 숨김 처리된 거. 그죠? 그 다음에 그 숨김 처리된 거를 어떻게 한다? 나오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마우스 올렸을 때 한 이백오십 픽셀 해볼게요. 이백오십 픽셀. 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제 이백오십 픽셀이라고 정해놨기 때문에 어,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푹푹 나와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자, 일단 트랜지션을 줘볼게요. Transition height height를 한 점 삼 에스, 한 사 에스라 해볼까요? 사 에스. 그러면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이백오십 픽셀은 일단 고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그냥 height를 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할 거냐? max height라는 걸 바꿀 겁니다. Max height. Max height이 뭐죠? 최고 높이죠. 최고 높이. 그러면 최고 높이를 이렇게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백오십 픽셀이긴 한데 얘가 이- 이렇게 하게 되면 좀 더 유연한 형- 성질이 되는 거죠. 일단 이백오십 픽셀은 가지고 있는데 더 이상 그 이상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텍스트 안에 있는 최고 높이만큼만 일단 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면 되는데 사실 근데 요거의 단점 또한 있어요. 우리가 지금 자바스크립트를 안 배웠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지금 이백오십 픽셀을 정해놨기 때문에 이 메뉴 전체 서브 메뉴가 이백오십 픽셀을 가져가거든요. 이렇게 보이죠? 어. 이렇게 가져가는데 어, 나중에 뭔가 높이를 따로 지정해줘야 될 때, 그러니까 이 녀석들 서브 메뉴를 높이를 따로 지정해줘야 되는 경우에는 어, 요거를 다 한 일일이 지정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긴 해요. 어, 근데 뭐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마우스 올렸을 때 어, 근데 이제 여기도 뭘로 바꿔야 돼요? height이 아니라 max height로 바꿔줘야겠죠? 이렇게. 그러면 요 어떤 효과가 난다? 이런 식으로 마치 밑에서 어, 그러니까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메뉴를 구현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요거의 자바스크립트에서 슬라이드 다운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뭐 그걸 쓰면 좀 더 손쉽게 만들 수 있는데 어, 지금 뭐 그걸 우리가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차 메뉴까지 같이 한번 쭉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